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참 평범한 일상을 우리가 함께 살아가곤 합니다. 늘 하던 일, 늘 익숙한 일, 전혀 낯설지 않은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행하면서 평범하게 일상을 살아가던 중에 때때로 아주 비범한 사건을 만날 때가 더러 있습니다. 특별한 일, 아주 비범한 일들을 우리가 만날 때가 있는데, 그때 우리는 때때로 당황하기도 하고 우리가 여러 면에서 우왕좌왕하는 그러한 일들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상황입니다. 이렇게 뜻밖의 비상벨이 울리고 화재 경보가 울리는데, 우리 교회가 어제 아래 화재 경보 시스템 안전 점검을 받았습니다. 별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가끔 이렇게 한 번씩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지난주에도 이렇게 있었죠. 그리고 우리 교우들은 정말 나중에 늑대 소년처럼 정말 늑대가 나타났을 때, 정말 불이 났을 때 혹시 피하지 못할까 그런 우려를 제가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비범한 일들을 우리가 만날 때 한 번씩 당황하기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해 보면 그 비범한 일들, 물론 우리 하나님은 평범한 일상 가운데서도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때때로 비범한 사건 속에서, 뜻밖의 사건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줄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출애굽기 3장의 이 본문의 사건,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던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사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모세가 볼 때에 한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아무리 보아도 그 불은 평범한 불이 아니었습니다. 나무에 불이 붙었다면 나무가 타들어가고 나무가 사그러져야 하는데 전혀 사그러들지 않는 겁니다. 분명히 불꽃이 활활 타고 있는데 나무 잎도 나무 줄기도 그대로 있는 겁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 모세의 눈앞에 펼쳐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음성이 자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모세는 그 자리에서 그 떨기나무 앞에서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 앞에서 하나님 자신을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 자신을 소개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소개가 끝난 후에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모세에게 분명하게 선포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나의 백성, 지금 애굽 땅에서 신음하고 있는 나의 백성 이스라엘을 내가 약속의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내가 저들을 인도하여 내리라. 하나님은 그렇게 모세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고 계셨던 겁니다. 모세가 이 사건들을 경험하면서 모세가 많은 것을 깨달아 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자, 이 불타는 떨기나무, 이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는 순간 모세의 시선이 그 나무로, 그 불꽃으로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모세의 시선이 그 불타는 떨기나무로 그렇게 집중되는 순간, 우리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모세의 시선이 그 불꽃 가운데 머물렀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모세의 시선이 그 불꽃 가운데 머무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모세의 시선이 그 불꽃나무에 머물기 전에 하나님의 시선이 그 나무 가운데 머물러 계셨고 모세에게 머물러 계셨고 하나님의 시선이 그 가운데 함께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가? 내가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는 늘 우리의 시선에 관심을 가지고 내가 지금 무엇을 보기를 원하고 무엇을 내가 지금 찾아가고 있는지 항상 우리는 여기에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가에 우리가 집중하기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 그곳이 바로 은혜의 자리, 그곳이 바로 소명의 자리, 그곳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만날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 대화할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영적인 자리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는가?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러 있는 그곳에 나의 시선이 함께 머물러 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영적인 집중력을 함께 가지면서 하나님 앞에 촉수를 세우면서, 영적인 촉수를 세우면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 떨기나무를 보는 순간, 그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는 순간 모세의 모든 것이 바뀌어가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시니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리고 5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께서 모세의 이름을 부르시는 겁니다. 모세야, 모세야. 모세가 깜짝 놀라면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다시 모세에게 들려옵니다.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가 늘 다니던 길이었습니다. 늘 양을 몰고 다녔던, 양을 쳤던 그 광야, 그 광야 한가운데서 지금껏 살아오면서 모세가 이곳이 거룩한 곳이라고, 이곳이 거룩한 땅이라고 모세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내가 양을 치는 광야, 양의 먹을거리가 있는지를 찾아가면서 지금까지 수없이 다녔던 그 길 위에 지금 내가 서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가 깜짝 놀랍니다. 모세가 지금도 살아오면서 거룩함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사색해 본 적이 없습니다. 사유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듣는 순간 모세가 긴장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거룩함, 하나님의 이 메시지의 의미가 무엇인지 모세는 놀라면서 당황하면서 그의 신발을 벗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거룩한 장소, 이 거룩한 장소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이기 때문에 그곳은 거룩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당 안에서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자리, 우리가 늘상 앉아서 예배를 드리던 이 자리가 지금 이 순간 하나님 보실 때에 거룩한 장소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이 자리, 우리가 함께 찬송을 부르고 있고 함께 기도를 드리고 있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는 이 자리, 바로 이 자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장소임을 우리가 깊이 인식할 때 우리의 예배는 예배가 되어지고 우리는 진정한 예배자로 거듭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거룩함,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이 거룩함에 대해서 모세는 새로운 인식을 가지기 시작하고 새로운 각성을 그는 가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 자신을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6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말씀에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모세에게 지금 선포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이 선포가 무슨 의미겠습니까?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고 이삭의 하나님이 되고 야곱의 하나님이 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다 라고 지금 모세에게 선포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선포, 이 메시지는 모세를 향해서 내가 지금 바로 너의 하나님이 되신다, 이것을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단순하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과거의 이삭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야곱의 하나님으로서 그 하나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금 너와 함께, 지금 너의 하나님으로 지금 내가 너 앞에 너의 이름을 부르고 있고 너를 찾고 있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을 부를 때마다 우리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들이 함께 그렇게 하나님을 불렀던 것은 오늘 지금 이 시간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믿습니다 하는 고백이 그 고백 속에 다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이 진리를 깨달아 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그대로 말씀해 주십니다. 7절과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내가 이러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내가 이제 너를 애굽의 왕 바로 앞에 보낼 것이고 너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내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이스라엘을 구원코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모세에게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셨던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모든 사건을 생각해 보면 모세가 이 사건들을 통해서 정말 그가 경험해 보지 못했던 특별한 정말 비범한 이 사건들을 모세가 경험하면서 모세가 무엇을 생각했겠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먼저 자기 발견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지금까지 자기가 세상 앞에 있는 존재로 이해를 해온 겁니다. 내가 이웃들 앞에 서 있는 존재, 사람들 앞에 있는 존재, 그렇게 자기를 이해하고 자기를 인식해 왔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하나님의 이 모든 계획을 듣는 순간 내 자신이 세상 앞에만 서 있는 존재가 아니라, 내 이웃들 앞에만 서 있는 존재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 존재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모세가 자기를 발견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기의 정체성을 찾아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 존재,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존재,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시는 그 모든 명령 앞에 순종해야 할 존재구나. 이것을 모세가 깨닫기 시작하는 겁니다. 모세가 이렇게 자기를 발견하면서부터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데, 모세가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감이 무엇이냐면 자기 넘어서기다. 자기를 발견한 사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신의 존재를 제대로 발견한 사람들은 그 발견과 동시에 반드시 자기를 넘어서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부터 자신에게 주어진 이 소명을 깨닫기 시작하면서부터 철저하게 자기를 뛰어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평범한 목동이었습니다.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면서 그냥 그렇게 미디안 광야에서 그냥 그렇게 살아왔던 범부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계획을 알면서부터 자기 넘어서기를 시작한 거예요.
내가 지금 여기에서 이러한 모습으로 이렇게 머물러 있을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출애굽기를 읽고 모세의 생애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늘 40년, 40년, 80년을 생각합니다. 모세가 왕궁에서, 바로의 왕궁에서 40년을 살았던 그 시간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리고 또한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보내었던 그 40년의 세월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는 늘 모세의 80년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모세의 80년은 절대로 모세의 80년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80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가 80년을 기다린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이 출애굽의 사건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기다리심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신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항상 우리 중심으로, 내 중심으로 모든 사고가 내 자신에게 집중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이러한 일을 계획하고, 내가 이러한 일들을 만들어가고, 내가 이러한 일들을 성취해간다고 항상 내가 모든 사건에, 모든 역사의 중심에 서 있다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시계에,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계획에 모든 것이 달려있음을 우리는 발견해야 하고 이것을 고백해야 하고 하나님의 시간 계획에 우리는 충실하게 살아가야 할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것을 발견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절대로 자기의 80년이 아닙니다. 자기가 인내하고 살아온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기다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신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하나님은 오랫동안 기다리시다가 이 호렙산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보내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써내려가기 시작하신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위험한 사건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사건을, 긍정하기 어려운 사건을, 철저하게 부정하고 싶은 그러한 사건을 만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러한 사건이 내 앞에 주어질 때마다 우리는 이 위험한 사건이 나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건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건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그 사건을 해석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모든 삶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철학자 중에 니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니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해석만 존재할 뿐이다. 니체가 한 말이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비중을 둔 말이 아닌 것 같지만 상당히 심도 있는 말을 합니다. 이 세상에 사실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떠한 사건이든 어떠한 사실이든 어떠한 팩트든 모든 것은 사람들의 해석에 따라 달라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그제 한 유명한 재판 결과를 보았지 않습니까? 1심에서 무죄로 선고되었던 똑같은 사건이 2심에서는 유죄로 3년 6개월에 그렇게 징역형으로 선고가 되었고 법정 구속이 되었지 않습니까? 똑같은 사건입니다. 똑같은 팩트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이 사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법관이 1심 법관과 2심 법관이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라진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건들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를 만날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해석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원리대로 하나님의 원칙대로 해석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기 발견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발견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고 나면 자기 넘어서기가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생각으로, 우리의 어떠한 이성으로, 우리의 어떠한 가능성으로 우리가 우리의 일을 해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제대로 발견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모든 것이 극복되어지고 새로운 세계를 우리가 헤쳐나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지극히 평범한 목동이었습니다. 나이 80의 목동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어떠한 소망도 없었습니다. 어떠한 가능성도 어떠한 비전도 그에게는 보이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세우실 때 이 모든 것이 바뀌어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세계를 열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강력한 손길 속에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양을 치고 있던 모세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 그리고 모세에게 자신을 깨닫게 해주시고 자기를 뛰어넘어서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위하여 쓰임받게 하셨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저 단순히 눈을 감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앞에 서 계시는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발견케 하시고 우리 자신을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 새로운 역사를 펼쳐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 시간 발견하면서 저희들이 겸허히 머리를 숙였습니다. 이 시간 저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저희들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우리의 사명들을 잘 감당해 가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